책을 다 읽었으니까 얘기 한번 해볼까?
음, 나 사실 책을 읽으면서 이 스펙타클이라는 단어가 잘 와닿지가 않아서 약간 혼자만의 그 가정과 증명을 했었거든.
응, 응,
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인스타그램 담론 있잖아.
응,
그러니까 인스타그램 보다 보면은 막 다른 사람의 삶을 보다 보니까 내 삶이 피폐해지고 이런 담론을 좀 더 사회적으로 풀어내면은 스펙타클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나는 이게 맞는 것 같았어.
응.
그래서 스펙타클을 이해를 했어, 나는.
음, 아, 그치. SNS 같은 거 보면은 사실 우리조차도 SNS가 이제 익명성이 좀 강하다 보니까 그 익명성으로 봤을 때는 그것의 긍정적인 점이 우리 혁명적인 측면에서 보았을 때 우리가 어떠한 담론이나 어떤 사회 현상에 대해서 익명성으로 인해 우리가 실명으로서는 말하지 못할 것들을 오히려 새로운 사상이나 나만의 생각이나 의견들을 막 제시를 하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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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 걸 통해서 그런 것들이 이 SNS 시대, 이제 정보사회 시대에서 굉장히 다른 나라, 다른 완전 정반대에 있는 국가들에게 퍼지게 되면서 우리가 그런 또 새로운 것들도 우리도 알게 되고 그런 것들이 퍼지는 게 또 익명성의 장점인 것 같긴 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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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래서 SNS 얘기하니까 익명성이 자연스럽게 나왔는데, 나 약간 그 익명성에 대한 효과들이 한국에서 좀 더 특별하게 작용을 한다고 난 생각을 했거든.
음, 음,
그러니까 이거를 좀 스펙타클에, 우리가 이해한 스펙타클의 개념을 좀 빗대어서 보면은 이제 인터넷을 하다 보면 가끔씩 현실의 나와 인터넷의 내가 좀 분리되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잖아.
음, 음,
뭐 누워서 릴스를 막 보는데 손가락이 자동적으로 움직이는 느낌이라거나 뭐 이런 느낌을 보면은 약간 인터넷의 익명성이 현실의 나와 인터넷 나를 분리시킴으로써 좀 스펙타클의 세계에서 해방을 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.
음,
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정보나 사상이나 의견들이 좀 새로운 게 막 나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.
음, 음. 정보를 나오게 한다라는 생각에서 또 이야기를 해보다 하다 보니까 좀 단점도 생각이 드는데 일단 익명성의 장점은 새로운 세상이나 아이디어가 잘 나올 수 있다.
음, 음,
또 그걸로 혁명을 이루어질 수 있다. 또 이러한 것도 있지만은 또 반대로 보면은 익명성을 인해서 오히려 무분별한 정보나 가짜 정보들이 세상에 퍼지게 되거나 또는 어떤 사회현상이나 담론에 대해서 우리가 무분별하게 비판을 할 수 있는 토대로서 또 작용을 할 수가 있잖아.
음, 음.
익명성이란 게. 또 그런 문제도 좀 있는 것 같긴 해.
아, 약간 그런 양면성, 약간 익명성은 양날의 도끼 같은 느낌인 거지.
음,
근데 이 인터넷 문화라는 게 익명성, 철저한 익명성의 무대라는 게 탄생한 지가 20년 정도밖에 안 됐잖아.
음, 음,
되게 짧은 역사인데 이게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진 기간이 짧다 보니까 좀 그런 과도기적인 성향이 보이는 것 같고 좀 시간이 지나면은 좀 완화되지 않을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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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
근데 양면성 하니까 사실 이 책에서 말하는 68운동 같은 경우에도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축제적인 성격을 가지면서 사회 성상 전반을 향한 그냥 이 모든 나의 억압으로부터 나를 해방하고 싶다라는 거에서 이제 그런 긍정적인 기제로 작용을 하기도 했지만은 또 부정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그러한 나를 모든 억압으로부터 해방한다라는 걸로 인해서 어떤 성적인 문제로 인해 내가 알기로는 한 15% 정도의 성병률이 증가를 했다라는 걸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또 그런 단점도 존재하는 거 봐서 사실 어떤 혁명이든 간에 무조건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좀 긍정적 기제와 부정적 기제가 둘 다 양면성을 가지고 작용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하긴 해.
음, 음, 음. 아, 음. 음, 난 개인적으로 그런 부정적인 요소보다는 익명성이 갖는 긍정적인 효과가 좀 더 크다는 생각이 들었어. 특히 이 책을, 이 리딩들을 읽고 나서 스펙타클의 관점에서 보다 보니까 특히 좀 아까 한국이 가진 특징이 인터넷 좋은 거, 그래서 익명성이 잘 활발하게 일어나고 그리고 또 68혁명이 안 일어난 것도 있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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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치.
약간 이게 결합이 돼서 지금 나오는 MZ 세대들, 이 기성세대들이 비판을 하는 그 일명 알바노 마인드를 가진 뻔뻔한 개인주의 이런 게 그 한국만의 68혁명이 일어날 예고편이라 이 예고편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.
음, 음, 음. 그치. 음, 음, 음.
그런 의미에서.
그치. 개성이 강하니까 그 개성 강한 1인 1인들이 다 개개인들이 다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될 수도 있겠네.
음, 음, 음.